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시월 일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이제 새로운 한 달을 출발합니다. 샘가에서는 잠언서를 묵상해 왔는데 오늘은 아흔세 번째 시간이죠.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부지런한 자라고 하는 내용이죠. 헛된 재물과 권력에 마음을 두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 안에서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서 양과 소를 잘 가꿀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교훈이죠. 먼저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부지런히 네 양떼를 살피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했습니다. 이 말씀은 생업에 근면해야 한다는 말이죠. 생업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가끔 하는 일이라면 특별하게 마음을 먹고 성실과 최선을 다할 수 있지만 늘 해오던 일, 매일 반복되는 일에 변함없는 열정과 노력을 기울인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요. 지혜로운 자는 자기의 생업에 꾸준하고 성실하게 노력을 하는 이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양과 소는 당시 가장 귀한 가축이죠. 귀한 만큼 소중하게 돌봐야 하죠. 형편이라는 말에는 얼굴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즉 양떼 얼굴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부지런히 살피라는 말은 셈을 해보라는 의미죠. 얼마만큼 많은 양과 소가 있는지 확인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형식적이거나 소극적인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세심하고 꼼꼼하게 하나하나를 잃어버리지 말고 보살피라는 말씀이죠.
이는 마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 는 말씀이 떠오르죠. 마음을 두라는 말은 지극한 사랑으로 돌보라는 말이죠. 사람은 많은 재물을 소유하길 원합니다. 하지만 재물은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죠. 영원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면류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세상의 왕조가 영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즉 이 세상 그 어느 것도 영원한 것은 없죠. 그러나 내 생업에 충실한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풍족하게 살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시죠. 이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꼴을 거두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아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했습니다. 재물이나 권력은 취하는 일과 잃어버리는 일이 사람을 힘들게 하고 결국 허망하게 합니다. 하지만 창조주의 이치를 따라 사는 것이 복된 것이라는 교훈이죠. 풀은 사람의 노력과 관계없이 벤 후에 새로 움이 돋아납니다. 하나님께서 가축의 먹이를 산과 들에 두셨습니다. 어린 양이 그곳에서 자라고 염소는 신선한 꼴을 먹고 자라 살이 찌고 사람들에게 젖을 공급, 이제 넘치게 공급해 주죠. 또한 이 가축은 하나님이 먹이시는 것이며 이들이 제공하는 털옷과 재산을 증식하여 밭을 넓히는 것, 매일 먹을 음식을 우리가 취하여 종들에게까지 제공을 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의식주를 누가 주었습니까? 우리가 기르는 가축이 주었습니까? 그 가축의 먹이는 누가 주었습니까? 산에 덮인 풀, 그 가축의 꼴은 누가 자라게 해 주셨습니까?
양떼와 소떼를 누가 먹이고 키웁니까? 주인이나 목자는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보살피며 지키라는 명령이고 그 일을 할 뿐이죠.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넉넉하심과 영원하심에 거하는 자들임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압니다. 자연도, 노동할 수 있는 신체적인 건강도, 연구하고 생각할 수 있는 지혜도, 서로 돕고 사는 주위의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더불어 누릴 수 없는 존재들이죠. 그들이 있어 내가 존재하고 나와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더불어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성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의 통로일 뿐 그 자체가 없는 데서 무언가를 생산해내는 능력은 없습니다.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얻은 것이라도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런 노력을 가능케 하셨고 또 그런 노력에 대한 보상을 준비해 주셔서 얻을 수 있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성실하게 일하고 얻은 소득에 대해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시편 육십오 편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보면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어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혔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며 또 노래하나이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말했듯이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고 교만하느냐? 라고 하는 책망의 말이 기억됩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함께 암송할 성구를 제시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에 성실함과 또 충성스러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줄로 재어준 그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된 청지기로서의 사는 삶의 증표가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